비싼 아이폰 그립도 Safe 맥세이프 3종. 아이폰 15 프로 맥스 및 갤럭시 S24 울트라용으로 설계된 이 스트랩 bracket은 매력적인 디자인과 실용성을 모두 갖춘 제품입니다. MagSafe 링을 통해 강력한 magnetic 기능을 제공하여 안정적으로 휴대폰을 거치할 수 있습니다. 2024 신제품답게 세련된 스타일과 함께 휴대성도 뛰어난데요. 사용자가 편리하게 스마트폰을 조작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. 고품질 소재로 내구성 또한 탁월해 오랜 사용이 가능하다는 점이 매력적입니다. 이 제품은 일상에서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필수 아이템으로 추천드립니다. Anker Magnetic 휴대폰 그립 MagGo는 아이폰 14 시리즈 전용으로 설계된 제품입니다. 땀 방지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 활동적인 일상에서도 안정감을 제공합니다. 조절 가능한 스트랩 덕분에 사용자의 손 크기에 맞춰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특히 magnetic 디자인은 간편한 부착과 분리가 가능해 언제 어디서나 손쉽게 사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. 스타일과 기능을 동시에 갖춘 이 제품은 스마트폰을 더욱 안전하게 지켜줄 것입니다. 이 제품은 맥세이프 휴대폰 그립입니다. 이 제품은 탈착식 링 스탠드와 손가락 스트랩을 제공하여 아이폰과 삼성 스마트폰 사용자들에게 편리함을 더해줍니다. 특히 맥세이프 액세서리로서의 기능이 돋보이며 안정적인 그립감을 통해 스마트폰을 더욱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디자인도 세련되어 일상에서 부담없이 사용하기 좋습니다. 실용성과 스타일을 동시에 갖춘 제품이라 생각합니다.